안녕하십니까, 백일회입니다. 2차 모의경매 경매사 18회 2차가 며칠 안 남았습니다. 다음 카페 전국수산물품질관리사회 5회를 들어갔습니다. 5회 찾아 들어가고 복사본 들어갑니다. 실험하려 했는데 또 앞에서 안전문자 오는 바람에 날라갔습니다. 다운로드 열기 열기를 해보고 뭐 옷에 잘 안되니까 제가 지금 뭐 일이 막 복잡합니다. 뭐 소송부터 해가지고 민사, 행사, 그래가지고 지금 싸우는 게 그 인생 살면서 이렇게 그 복잡하게는 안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제가 뭐 세상에 뭐 잘못된 것도 아니고 뭐 공무원으로서 뇌물 먹은 것도 아닌데 그렇게 됐습니다. 자, 다음 카페 5회입니다. 전사식 두 문제, 수시식 두 문제입니다. 시작합니다. 가리비 생산지 전남 목포 출하자 김창경 품목 가리비 등급 특품 단위 1kg 수량 150kg 내진가 12,000원 하이어 12,000 13,600원 23번 중도민 낙찰. 돔 생산지 전남 경남 마산 출하자 전태식 품목 돔 등급 상품 단위 마리 수량 250마리 내진가 55,600원 하이어 55,600원 유찰. 마른멸치 생산지 부산 출하자 조상우 품목 마른멸치 등급 특품 단위 3kg 수량 120kg 내진가 45,000원 하이어 45,000 45,900원 89번 중도민 낙찰. 맛조개 생산지 충남 서산 출하자 최수호 품목 맛조개 등급 상 단위 1kg 수량 30kg 내진가 15,000원 하이어 15,000 15,500원 54번 중도민 낙찰. 예, 이렇게 해서 101회를 마치겠습니다.